이번 1분 스피치의 주제는 시작엔 늦음이 없다입니다. 지금 당장 해보지 않은 일을 시작해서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요? 27세에 폴란드에서 미국으로 넘어가 70세까지 일을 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 남자의 이름은 해리 리버맨입니다. 이 남자는 일을 그만두고 노인학교에 들어가 체스를 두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한 청년이 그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. 그렇게 앉아있지만 말고 그림을 그려보는 건 어떨까요? 리버맨은 그 말을 듣고 난 후 바로 붓을 잡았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. 너무 늦은 거 아니야? 하지만 리버맨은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. 지금이 시작이다. 그리고 그는 정열적으로 그림을 그려나갔습니다. 그가 첫 전시회를 열었을 때 평론가들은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. 러시아의 유명 화가인 샤갈과 같아 라고 극찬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리버맨이 마지막 전시회를 끝냈을 때의 나이는 101세였습니다. 해리 리버맨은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. 몇 년 더 살지 생각하지 말고 지금 어떤 일을 더 할 수 있을지 생각하세요. 이상으로 1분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.